이제 하나씩 살펴볼 건데 우리 나의, 너의, 그의, 우리의, 너희의, 그들의 어 이거는 뭐뭐 의에 해당되어서 소유 대명사 아닐까요? 명사, 대명사, 그죠? 그럼 이거는 명사 아닐까요? 라는 의문을 들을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소유 대명사 요거 잘 모르겠다. 어, 차라리 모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우리 폴란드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소유 대명사, 대명사이지만 얘가 명사로 취급을 하는 게 아니고 형용사 취급을 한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형용사 취급을 한다라는 의미 자체는 형용사 취급, 요거는 그쵸. 어, 남성, 중성, 여성이 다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너무나도 어렵겠죠. 왜요? 나의 뒤에 뭐에 따라서, 이 명사에 따라서 앞이 mój가 됐다가 moje가 됐다가 moja가 되는 거죠. 뭐에? 뒤에 명사가 남성이냐 mój, 여성이냐 moja, 중성이냐 moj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딱 들어가시는 순간에 아, 되게 어려워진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우리 어, 처음부터 그렇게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 이거 외우기 너무 많고 힘들다 그러면 제가 읽어봐는 다 드릴 거지만 우리는 어, 일 인칭, 이 인칭 단수로만 공부를 하기 때문에 mój, moje, moja, twój, twoje, twoja 요거까지만 가지고 간다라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하나씩 살펴볼게요. 나의란 뜻이고 다시 한번 강조하면 뒤에 뭐에 따라서, 명사에 따라서 어떤 거는 남성 mój, 중성 moje, 어떤 거는 moja 여성 이렇게 들어간다. 어 그럼 그 명사 뭐예요? 어, 우리 뒤에서 계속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는 반드시 외워야 되는, 그 다음에 되게 많이 쓰여요. 그 다음에 어떻게 활용하면 더 좋을지 제가 이제 다음, 다음 슬라이드에서 이야기를 해 드릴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선 여기 자리에서는 이걸 다 외우셔야 돼요. 지금 외워보실게요. Mój, moje, moja, twój, twoje, twoja 이렇게 리듬 타서 외우세요. Mój, moje, moja 이게 나의다. Twój, twoje, twoja 너의다. 근데 어, 우리 아, I, my, me, mine 이렇게 <laughs> 연습을 하셨잖아요. 영어로 공부하셨을 때 그 mine에 해당되는 나의 것에 해당되는 것도 우리는 이 소유 대명사라는 거를 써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to jest mój, to jest 뭐였죠? To jest 이것은 뭐뭐입니다. 이거 내 거야 라고 할 때 to jest mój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어 근데 내 거가, 그쵸. 여기 그 명사가 남성일 때 생략을 하고 to jest mój.
예를 들어서 torba가 있어요. Torba 뭐였죠? 가방이에요. 이거 가방 가리키면서 이거 내 거야 하면은 to jest moja 이렇게 하시면 되죠. 어, 어 이거 내 거 커피야. To jest moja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떤 거? 이 가리키는 거가 어, 남성이냐 중성이냐 여성이냐에 따라서 나의 것, 나의 것, 너의 것 얘도 이렇게 구분이 된다. 그래서 여기 엄청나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죠? 너 이거 내 거 뭐 가지고 있어? 라는 표현. 나의 뭐 좋아해? 이렇게 하는 표현. 그 다음에 이거 내 거야. 이거에 이것은 나의 뭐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 to, to jest, masz, 그 다음에 그죠? Lubisz. 요거 넣어가지고 또 나의, 너의 잘 활용할 수가 있다. 이게 보시면 되겠죠? 우리 이제 다시 연습을 해볼게요. Mój, moje, moja. Twój, twoje, twoja. 그죠? Mój, moje, moja. Twój, twoje, twoja. 여기까지 하시고 jego, jego, jej. 요거 같은 경우에는 jego, jego는 그의, 그것의 라는 뜻이고 jej는 그녀의 라는 뜻이다. 그죠? 그의, jego, 그것의 하면 jego, 그 다음에 jej 하면 그녀의 라는 뜻. 우리의 라는 뜻은 nasz, nasze, nasza. Nasz, nasze, nasza. 그 다음에 너희의 뜻은 wasz, wasze, wasza. 그들의는 ich. 이렇게. 아, 너무 외울 게 많아요. 그럼 과감하게 삭제. 우린 여기까지는 반드시 mój, moje, moja. Twój, twoje, twoja. 이렇게 한다. 나의, 너의 뜻이지만 예, 나의 것, 너의 것 요거까지도 같이 할 수 있다.